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육귀역술의 도암입니다. 음, 지난 시간에는 용신에 대해서 어떤 의미적인 것과 사용하는 것, 그 다음에 어떻게 용신을 우리는 스펙 용신을 쓰게 되었는가, 어떤 인-, 용신이죠. 자, 여긴데 용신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어, 공부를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또는 수련을 통해서 인을 쓰거나, 어, 식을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음, 머릿속에 들은 어떤, 어, 공부를 쓰는 직업이 있고 내가 손발이나 언행을 쓰는 직업이 있죠. 그에 따라 어떤 활동하는 무대가 다르겠죠. 그죠? 어떤 문서를 플레이를 하는 곳과 그 다음에 내가 기술적인 부분을 펼치는 것과는 좀 다르겠죠. 그런데 용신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벌어먹기 위한, 그죠? 내가, 어, 사회활동, 경제활동을 위한 어떤 본인의 주특기라면 이 주특기를, 주특기를 누군가가, 그죠? 누군가가 필요한 사람이, 필요한, 어, 사람이거나 기업이거나, 그죠? 나라이거나 회사이거나, 그죠? 나라, 회사이거나 어떤, 어떤, 음, 필요로 하는 곳에서 내 가진 것을, 음, 필요로 해야 됩니다. 사가야, 사가야 된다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그것이 무슨 의미라냐면 그 부분, 그러니까 내 용신을 필요로 하는 곳, 그 내 용신을 쓸 수 있는 곳, 내 용신을 펼칠 수 있는 곳, 그래서 거기에 대한 상응하는 대가, 다시 말해서 수입이죠. 이 수입적인 부분을 제공하는 곳이, 제공하는 것이 뭐다? 바로 상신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갖고 있는 개인적인 스펙적인 부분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죠? 아무리 좋은 걸 갖고 있다 하더라도, 어, 세상에서 필요치 않다면 그거는 쓸모가 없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 사법고시를 패스를 하고 또는 의사 면허를 따고 교사 자격 임용이 되고 뭐 할지라도, 교사 일증 따더라도 임용이 안 되거나 쓸, 음, 의사를 쓸 병원이 없거나 또는 법조를 쓸 곳이 없다고 그러면 거기에서는 그건 쓸모가 없는 거죠. 내가 아무리, 어, 지나가는 자동차 뭐 쳐다만 봐도 고쳐지는 기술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필요로 하는, 어, 곳이 없다면, 필요한 사람이 없다면, 또는 필요로 하는 회사가 없다면 결국에는 무용지물이 되죠, 용신이. 그러므로 용신이라 함은 어떻게죠? 나의 주특기지만, 그죠?
주특기지만 이 상신이라고 하는 존재들은, 이 상신이라는 존재들은 나의 기술을 받아주는 곳, 내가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곳, 경제력을 제공하는 곳. 그 관이 되면 이제 회사가 될 것이고 비가 되면 이제 개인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인을 쓰는 사람들은 회사에서 사줘야 될 것이고, 식을 쓰는 사람들은 개인 대인 사업을 해야지 성공할 수가 있는 거겠죠. 요런 부분입니다. 같은 자동차 정비를 하더라도 인을 쓰는 사람들은 공장 같은 데 취직을 해야 되고, 식을 쓰는 사람들은 개인 사업자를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대가 틀리는 거죠, 서로가. 요런 것 때문에 이 상신과 용신은 항상 상신이 가는 곳에는 항상 용신이 따라 붙어야 됩니다. 요 둘이, 얘는 바늘이고 얘는 실이고 둘이 같이 다닌다는 거죠. 용신이 가는 곳에는 항상 뒤에 상신이 위에서 얹어서 따라옵니다. 단지 지금 세력을 지금 나타나는 걸 권력이라고 해야 힘이 제일 센 것이 상신이냐 용신이냐에 따르겠죠. 상신이 셈이 길 경우 용신도 충분하게 활용이 되겠지만, 용신이 만약에 세다 그럼 상신의 힘이 쪽 빠져버리죠. 이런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월지에서 지장간에서 우성인자 중에 용신을 잡았다. 그러면 용신에게 도와주는 인자, 요것이 도와주는 이제 용신의 이제 엄마가 되겠죠. 엄마가 상신이 됩니다. 요 상신이라는 것이 있어야, 상신이 들어와야 대운에서건 연운에서건 월운에서건 어, 요 상신운이 들어와야 내가 갖고 있는 주특기 용신을, 그죠? 이 상신이 들어와야, 운에서 들어와야 내 주특기를 갖다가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그죠? 기회가 주어지면서 여기에 그 다음에 소득, 수입이 결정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용신은 있는데 상신이 없다. 그럼 옛날에 선배들처럼 공부를 많이 했고 사서삼경이니 뭐 다 해놨는데 과거심이 없어요. <laughs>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내가 용신 실력은 좋은데 써먹을 데가 없다. 그러면 무용지물이 되겠죠. 그래서 가난한 선배가 탄생을 합니다. 내가 손재도 좋고 말재도 좋고 참 굉장히 좋은 재주를 가졌는데 쓸 데가 없다. 그러면 결국은 그것은 사장돼 버리겠죠. 어, 지금 요새 이제 무형문화재 계신 분들이 이런 경우가 많죠.
무형문화재. 물론 뭐 다 사용은 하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일부는 어 워낙 수요자가 없으니까, 그죠? 수요자가 없으니까 어 좀 사장되기 쉬운 어떤 이런 것도 많이 있으면 너무 힘들고 막 이런 거. 그렇듯이 기술직이라든가 내가 하는 것을 열심히 좋은 걸 갖고 있으나 그 수요자가 없다면 결국에는 그건 사장되겠죠. <clears throat> 마찬가지입니다. 상신과 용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요기를 따로 정리를 딱 하자 보면 용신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학창시절을 통해서, 그죠? 학창시절, 그 다음에 교육을 통해서 또는 수련을 통해서, 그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내가 세상에 나가서 써먹을 수 있는 그 무엇인가를 내가 만드는 과정이죠. 만드는 과정입니다. 거기에서 나의 주특기가 월지에서 지장간 세계에서 뭐가 있느냐에 따라 인이 있느냐 식이 있느냐에 따라 인과 식 중 용신을 골라서 내가 인을 쓰면 인을 갈고 닦고 식을 있으면 식을 갈고 닦겠죠. 그렇지만 요거는 우리가 요거는 머리고, 그죠? 요거는 손발이라는 거죠. 물론 뭐 언어행도 포함됩니다만 요거 따로따로 놀진 않잖아요. 손발을 쓰는데도 반드시 머리 필요하고 머리를 쓰더라도 반드시 손발이 필요하다 이거죠. 그 세트로 다닌다. 요거 스펙 세팅이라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상신이 없다면 용신은 무용지물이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상신은 있더라도 용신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아무리 기회가 좋은 기회가 주어지더라도 바다에 물고기가 잔뜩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고기 잡을 수 있는 어망이 없거나 도구가 없다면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렇다고 물속에 고기가 보인다고 뛰어들으면 물속에는 고기가 나보다 더 빠르니까 잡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용신과 상신은 항상 용신 때 이렇게 상신되고 용신 때 이렇게 상신되죠. 항상 세트로 세트로 다닌다. 어, 내가 실력을 갈고 닦는 것은 배울 때 시기고 배움의 시기고, 이게 경제활동하는 거는 이제 사회에서 나가서, 그죠? 사회에 나가서 사회활동, 경제활동 시작하면 반드시 이 상신문이, 상신문이 열려야 됩니다. 그죠? 문이 활짝 열려야, 그죠? 내가 용신을 가지고 들어가서, 용신을 가지고 들어가서 막 활동을 해야지, 그죠? 활동을 해야 뭐가 되죠? 그것이 수입하고 연결된다. 그러니까 상신과 용신은 늘 하나처럼 바늘과 실처럼 따로 댕겨요. 근데 따로 분리를 하더라도 상신은 분명하게 내가 경제활동하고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지만 용신은 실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음, 내가, 내가 밖에 나가서 경제활동하기 위한, 사회활동하기 위한 것을 스펙을 만들어가는 과정은 학교 때 하는 거죠. 어려서부터 물론 주특기로 활용해서 뭐 언변을 쓸, 손발을 쓸든지, 그 다음에 내가 뭐 지식을 많이 넣어서 그걸 활용하든지, 그죠? 그러다 보니까 활동하는 무대가 다르잖아요. 국가에서 필요한 거라면 국가에 써야 될 거고, 회사에서 필요하면 회사에 쓸 것이고, 그 다음에 개인이 필요하면 개인이 쓸 것이고. 그러니까 상신이 안 열린 상태에서 용신은 내가 아무리 그거 만들어 놨다 이거죠. 초일류 박사 뭐 박사학위가 뭐 다섯 개, 열 개를 막 따놨다 이거죠. 또 자격증이 막 한 스무 개씩 가지고 계신 분들 계세요. 따놨어요. <clears throat> 근데 필요가 없어요. 그건 상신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용신은 준비됐어요. 내가 나가서 활동할 준비, 나를 필요하면 언제든지 내가 경제활동에 뛰어들어서 사회활동할 준비는 되어 있는데 기회가 없다는 거죠. 요게 상신과 용신의 차이입니다. 근데 용신은 갈고 닦고 나서 근데 실력을 막 빵빵 해놨는데 상신 분야를 쓰면 쓸데가 없습니다. 근데 용신이 없다면, 용신이 빈약하거나 약하다. 그럼 상신문이 아무리 크게 열리고 대문이 활짝 열리고 열두 대문이 다 열려도 써먹을 수 있는 용신이 없다는 거예요. 용신이 뭐죠? 내 실력이 없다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능력이 없는 거죠. 그러므로 용신과 상신은 늘 하나처럼 다니는데 이 두 개의 관계가 요렇게 실처럼 실과 바늘처럼 상신과 용신은 항상 둘이 한 세트로 다닌다는 거죠. 근데 상신이 힘은 권력을 잡았냐, 요게 이제 현재 임금이냐, <laughs> 그죠? 임금은 요거는 이제 세자가 되겠죠. 또 안 그러면 상신이 있는데 용신이 있는데 용신이 힘을 잡았다. 그럼 이게 상황이 돼갖고 힘이 다 빠져나가서 얘가 힘이 더 세겠죠. 그러면 용신은 좋은데 상신의 수입이 통로가 약한 거죠. 얘는 좋은데 상신이 들어왔을 때는 얘는 힘이 좋으니까 용신도 덩달아 수입도 막 커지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상신과 용신이 두 개가 항상 이렇게 연결돼 있고 두 개가 서로 마주 보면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근데 만약에 운에서 비상이 와서 상신이 깨졌다. 운에서 들어왔다는 거죠. 깨져버리면 결국은 내 수입 통로가, 그죠? 수입 통로가 바뀐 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들어올 돈이 들어오지 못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상신 문이 열려서 상신문이 이렇게 이제 문이 있다 치자는 거죠. 이 금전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 용신이죠. 문이 없어 문이 활짝 열려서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누가 와서 이걸 다 깨버렸어요. 문을. 없어져 버린 거죠. 그래서 막 메꿔버렸다. 그죠? 그럼 금전이 들어올까요? 못 들어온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수입 통로가 막혀버리면 수입이 줄어버려요. <clears throat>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회사가 다니기 싫어지거나 회사를 옮겨야 될 상황이 오고, 회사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있겠지만, 그렇죠. 또 때에 따라서는 회사가 문을 닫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내가 일하는 부서가 이런 감축을 하게 되고, 또는 때에 따라서 어, 정리해고죠. 이런 경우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이미 과포화 상태라 밀려나야 되는 상황도 있고, 예를 들어서 군대 같은 경우는 정년 걸리면 이제 밀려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치에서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이럴 때는 상신이 깨진 거죠. 장사하시는 분들은 손님들이 줄어버려요. 갑자기 손님들이 반토막 나거나 사분의 일로 줄어들거나 막 이렇게 돼서 결국에는 수입이 너무 저조하게 되니까 상신문이 그걸 보고 닫혔다. 그러니까 다른 상신문을 열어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이 상신과 용신에서 작용하는 거예요. 근데 상신이 아무리 좋은 문이 열리더라도 용신이 깨져 있어요. 다시 말해서 내가 능력이 있었는데 내가 어떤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사유가 있지, 몸이 아프거나, 그죠? 어디 다치거나, 그 다음에 내가 쓸 수 있는 어떤 나의 주특기를 어, 활용할 수 없는 상황이 주어지잖아요. 또는 나보다 더 유능한 인재가 와서 내가 밀려나거나, 내 후배들이 와서 막 올라와서 내가 그걸 그만둬야 될 상황이 되거나, 이런 경우는 용신이 비상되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내 능력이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있거나 내 능력이 밀려나서 내가 거기 그만두고 다른 일자리를 찾아봐야 되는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공사 현장에서 어, 어떤 사람이 용접을 굉장히 잘하는 용접의 신이라 불리웠는데 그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와서 밀어내면 어쩔 수 없이 밀려나잖아요. 이런 경우가 용신이 깨졌다. 안 그러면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내가 임기가 끝나서 물러날 상황도 있기도 하고, 내가 여러 가지 질병이나 질환 또는 사고로 인해서 어, 일을 못하게 되는 경우도 용신이 깨지는 경우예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 있을 때 용신과 상신이 말정이 있어야 정상적인 곳에서, 그죠? 수입을 제공할 수 있는 곳, 나한테 내가 가서 일을 해서 움직여서 그걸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이 상신과 용신을 따, 따가지고 보면, 그죠? 이 상신이라는 존재는 결국은 외부라는 거죠. 외부. 나의 용신을 필요로 하는 곳, 나의 실력과 능력을 필요로 하는 곳이 결국은 상신이라는 거예요. 그런 곳이 있어야, 그죠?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요. 나를. 나의 실력, 그죠? 능력을 필요로 하는 곳이죠. 그런데 내가 이것이 나의 능력이잖아요, 용신은. 그러니까 이 두, 두 가지가 어느 한 곳이라도 만약에 피상을 입는다. 운에서 대운, 연운, 월운 피상을 입거나 원국에서 원래가 나한테 주어진 것이 극소수이거나 작거나 이런 경우는 내가 사회생활하면서 경제활동할 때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상신과 용신인 거죠. 이 상신이라는 말 자체가 서로상자잖아요. 서로상자인데 서로상자, 서로가 도와주는 관계가 되는 거죠. 용신과 상신. 그런데 바깥에서는 우리가 용신을 잡을 때 희용기구한이라고 쓰잖아요. 희용기구한. 그죠? 희신, 용신, 기신, 구신, 한신 이렇게 나누잖아요. 용신인데 용신을 도와주는 게 희신입니다. 이 희신과 상신과 같은 말이에요. 기신은 용신을 깨는 게 기신이고, 기신을 도와주는 게 구신이고, 한신은 어, 감작이 있다가 용신 도와주기도 하고, 하, 이, 기신을 도와주기도 하고 용신을 도와주기도 하고, 한신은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배울 때는 이렇게 배웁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쓸 때는 우리 육기에서 쓰는 스펙 용신에서는 용신과 상신, 용신과 상신이 아닌 경우는, 그죠? <clears throat> 얘들이 아니다. 그 외의 것들 있죠. 여기 오행이 두 개니까 세 개가 있을 경우 얘네들은 그냥 병으로 취급을 한다. 병이죠. 그러니까 왜 요거는 상신이나 용신을 피상하는, 피상시키는 경우가 설계시키거나 피상시키기 때문에 요걸 그냥 우리는 일괄적으로 뭐라고 부른다? 병이라 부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한 예를 들어서 병화가 들어왔는데 무토가 들어왔는데 요게 상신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됐을 경우 요렇게 얘는 용신인 경을 치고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때 요것을 겁신이라고 부릅니다. 겁신. 왜? 용신을 때리기 때문에 요거는 강제지출이죠. 강제지출을 요구하기 때문에 내가 투자해서 내가 새롭게 돈 벌라 이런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겁재라는 거, 겁재의 겁재죠. 겁재가 이 어, 겁재라는 말이죠. 재물재자에다, 그죠? 이 겁재에서 이 겁자를 따와서 겁신으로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겁신. 그러니까 이 겁신이 들어왔을 경우 거의 용신에 대한 어, 지출을 강요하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가 금전 지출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우리 수업 시간에 이거 여러 번 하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그러니까 용신과 상신은 결국 용신이고 희신이라고 이제 바깥에 공부하신 분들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결국은 상신은 항상 용신을 달고 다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죠? 얘들이 피상 맞을 경우, 상신이 피상이 됐을 경우는 수입 통로에서 받을 수 있는 돈이 들어오기가 어렵다. 용신이 피상 맞을 경우는 지금 지출을 강요를 한다, 이런 얘기죠. 또 용신이 들어왔을 때 또 요, 요거 다 달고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또 요거 지출이 자연스럽게 지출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경우죠. 요거는 모르면서 당하는 거고 요거는 알면서 당하는 거죠. 나갈 돈입니다, 이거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상신이라는 부분과 용신이라는 부분, 물론 우리가 월지에서 찾아서 용신을 먼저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상신을 찾아, 찾아야 운에서 대운의 흐름, 그죠? 원국과 원국과 대운은 각 개인 겁니다. 대운이라는 것도 뭐 흉한 대운이 있고 길한 대운이 있죠. 그 다음에 연운과 월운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들어오죠. 올해가 갑진년, 그죠? 지금 달은 이제 축달입니다만 이렇게 들어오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곳에서 대운과 연운, 월운 여기에서 내가 어떻게 됐다? 용신 상신이 피상을 맞거나 도움을 받고 있거나 새로운 상신이 왔거나 새로운 용신이 생기거나 이럴 경우 어떤 직업전환 변화 과정 여러 가지가 이제 이루어지겠죠. 이때에 대운은 원국이 자동차라면 대운은 음, 고속도로에서 차를 가는데 대운에서 이정표라고 그랬죠. <coughs> 이정표입니다. 연운은 이정표에 나타나는 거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는 거고 나타나는 거죠. 나타났다. 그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서 운세를 풀어간다면 운 풀어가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이 우리 육기에서 추구하는 거니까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이 상신과 용신 활용이죠. 상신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거는 수입 통로죠. 근데 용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수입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재주 능력이면서 지갑이며 통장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부분을 확실하게 익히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상신 용신에 대해서 이해 충분히 하셨죠? 그럼 다음에는 <coughs> 사주를 다음 시간부터 사주 풀어가면서 요 한번 내용을 가지고 우리 육기 사주풀이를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이해도 빠르며 공부도 또 어, 정확하게 사수를, 사주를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우리 육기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무튼 어, 이렇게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많은 발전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